9월 23일 여호수아 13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 족속의 모든 지역 곧 애굽 앞 시흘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 족속과 아스돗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므아라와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아벡까지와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에 온 레바논 곧 헤르몬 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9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므낫세 반지파와 함께 르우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 평지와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르앗과 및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산과 살르가까지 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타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왕 옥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서 거주하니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직도 남은 싸움입니다. 한평생 싸워왔지만 아직도 남은 과업이 여호수아에게 많이 남아있습니다. 사명의 길, 성도의 걸음은 끝이 없는 듯합니다. 아직도 달려가야 할 우리에게 남은 과업은 무엇일까요? 첫째, 지경을 넓히는 싸움입니다. 선교의 사명으로 받을 수 있겠습니다. 여호수아가 한평생을 싸워왔지만 약속의 땅을 완전히 차지한 것은 아닙니다. 아직도 취해야 할 땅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손을 통해 이 싸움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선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시작되고 혼신의 힘을 다해 사명을 향해 달려왔지만 아직도 가야 할 땅이 있고 아직도 교회의 손길이 필요한 족속들이 있습니다. 우리 당대에 최선을 다해 달리고 남은 과업은 후대에 부탁하며 아름다운 사명의 길이 계속되길 바랍니다. 둘째, 악한 풍습과의 싸움입니다. 13절이 다소 불길합니다. 가나안 족속을 다 쫓아내지는 못하고 일부 남아있다는 보도인데 역사적으로 이들로 인해 이스라엘 공동체가 우상숭배를 비롯하여 여러 악에 연루됩니다. 교회가 세상에 머무는 한 악한 세상의 영향권에서 완전히 벗어나긴 어렵습니다. 그러니 싸워야 합니다. 성도의 경건을 지키는 싸움은 계속 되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 예배를 지키는 싸움입니다. 14절에 레위 지파의 기업에 대해 소개하는데 따로 기업을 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게 조처합니다. 예배를 지키기 위함입니다. 성도들이 주께 드린 제물로 레위인들이 생업보다 하나님을 제사하는 일에 전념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은 모든 싸움의 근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배에서 승리하는 사람이 삶에서도 승리할 것입니다. 아직 우리에게 남은 싸움도 성심을 다해 싸워 승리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